수초의 약간 이상향을 좀 표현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와 잠깐만, 알비노 플레드가 많지도 않고 딱 네 마리 들어가 있는데 또살.
메가도살입니다.
여기 밑에는 또 수초가 지금
여기는 네, 나나가 이제 유목에 활착이 돼 있고요.
수마트라가 이런 애들이 있어요.
네네네. 아마 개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얘는 뭐예요?
걔, 걔는 platy 암컷.
어, 이거 플랫이에요?
<laughs> 네.
침대에서 이렇게? 평소에는 불 끄고도 주무시기도 하겠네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끝내준다.
네, 맞죠. 네.
이야. 와, 아니 근데 여기는 지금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나와 계세요? 집에 계시라니까.
아, 빨리 뵙고 싶어가지고.
<laughs> 오늘 또 이렇게 구독자 물생활 탐방기에 또 주인공이 되셨는데 물생활을 엄청나게 열심히 즐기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어항이 지금 얼마나 있으시죠?
크진 않지만 여덟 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덟 개.
네.
어항은 뭐 어떤 거 위주로 또 하고 계세요?
어, 주로는 육영수초를 하고 있고.
육영수초? 드디어 만났다. <laughs> 아, 원래는 좀 인터뷰를 나누고서 들어가서 얘기를 좀 할까 했는데 일단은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짜잔 이런 건 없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어항이 있네요. 와 잠깐만.
<laughs>
아니 기존에 촬영할 때는 어항들이 한 방에 좀 모여있는 경우가 좀 많았었거든요. 여기는 지금 거실에 내가 생각하는 수초의 약간 이상향을 좀 표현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와 잠깐만,
지금 관리 상태가 너무 부족해서
부족하다고요? 와 여기 너무 이쁘다.
오래 살았는데,
미쳤다 미쳤어. 와, 아니 지금 카메라로 표현이 잘 안돼. 와, 와. 소파에 이렇게 앉았을 때, 이야 끝내주네. 와.
그래서 티비 옆에 그리고 안방 가는 길 옆에 둔 것도 있어요.
예.
다 같이 보기 위해서.
이게 지금 축양이 딱 이 어항 사이즈랑 계획을 맞춰서 놓으신 건가 봐요.
네네. 어항 사이즈랑 축양장 사이즈를 처음부터 맞춰가지고 남는 거 없게끔 했습니다.
네. 깔끔하다. 하나의 인테리어네요.
네, 그쵸. 인테리어용으로 놓은 거라서.
와, 그리고 여기 수초들 한번 보면은, 야, 쿠바펄 잡지에 나오는 레이아웃 같다.
트리...
예전에 제가 에이디에이 장인분이랑 잡지를 본 적이 있거든요.
아니세요. 네.
거의 표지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아, 아유, 너무 과찬이십니다.
와, 아니 여기 요거 수초가 뭐예요?
알테난테라 레이네키 미니입니다.
레이네키빈이 이쁘다 이거.
네, 얘네가 발색도 좀 잘 올라와 있고, 탈라 하라입니다.
뒤에는 이건 뭐예요? 여기 스트로징 레펜스.
그건 스트로징 레펜스요.
와, 스트로징 레펜스를 보통 이렇게 한 촉 한 촉씩 있는데 진짜 완전 가득 채워 놓으셨네요. 와. 그리고 활용점정으로 알비노 플레드가 많지도 않고 딱 네 마리 들어가 있는데 또살, 메가도살.
메가도살입니다. 도살 펼칠 때 엄청 커요.
오, 근데 진짜 크긴 하다.
네, 도살이 엄청 크게 자라는 라인이에요.
아니, 제가 메가도살을 못 본 건 아닌데 어떤 메가도살 중에서는 상태가 진짜 엄청 좋은데요?
네. 네, 메가도살 중에서도 좀 고가 라인이라서, 네, 암컷도 도살이 좀 큰 편에 속해요.
아, 그래요? 와. 여기 밑에는 또 수초가 지금
여기는 네, 나나가 이제 유목이 활착이 돼 있고요.
일반 나나예요. 나나치곤 잎이 좀 큰 것 같은데요?
나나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무슨 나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위쪽에 붙어 있는 거는 골든 콩나나로 알고.
네. 약간 여백의 미를 두면서 대신에 색감이나 이런 부분들의 공간감을 물고기로 채우셨네.
오, 정확하게 캐치하셨어요. 어, 대단하신데요?
어, 이거 뭐예요, 얘네?
어, 레드 수마트라라고 하는 종류인데,
수마트라가 이런 애들이 있어요.
네네네, 아마 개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와, 이거 움직이는 거 봐. 이 밑엔 platy인가요?
네, platy high fin인데 어떤 platy인지는 잘 모르겠고 <laughs> 네, 덩치가 커서 그 점이 매력적이어서 그냥 데리고 왔어요.
오, platy가 하이 핀이 있네. 아, 이게 수마트라랑 또 같이 길러질 수가 있나 봐요. 덩치가 좀 있어서.
네, 맞아요.
이, 얘는 뭐예요? <laughs>
걔, 걔는 platy 암컷.
이게 platy예요?
<laughs> 네, 이 친구가 수컷이고요. 이 친구가 암컷이에요.
예. 아니, 아, 그러, 아, 지금 보니까 또 무늬는 똑같구나.
네, 맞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엄지손가락보다 큰 것 같은데? 여기는 또 이제 라미네지?
네, Electric blue ball ramirezi.
어, 여기 라미네지도 있고 색감이 괜찮다. 우리 메탈라이트가 빨간 색깔 친구들의 이런 매력을 좀 올려주는데 수초하시는 분이라서 역시 바로 메탈라이트.
네.
여기서 제가 자 에이아이로 저 어항을 잠깐 지어볼게요. 이 거실을. 와, 이거 봐. 칙칙하다니까. <laughs> 이 어항 하나로 진짜 거실 분위기가 확 화사해졌어요. 보자마자 눈에 띄는 건 이 어항 유리죠?
네. <laughs>
쭉 내려와도 유리야. 와. 어, 잠깐만, 이게 근데 지금 하나는 아닌 거죠? 때인 거죠?
받침이랑 어항이랑은 분리돼 있습니다.
딱 맞게 해놨네.
네, 이것도 병 사이즈로 나와가지고, 네, 삼십 큐브입니다.
지금 삼십 큐브인가요? 삼십 큐브에 삼십 큐브용 받침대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 구매는 얼마에 하신 거예요?
이게 칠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비쌀 줄 알았는데
중고라서 칠만 원이었던 겁니다.
여기는 약간의 레이아웃을 가미를 해놓으셨네. 근데 스펙트럼이 다양하시다.
네, 여기는 청룡석을 써가지고 좀 이렇게 경사지게끔 레이아웃을 해봤고요.
오, 돌이 이렇게 경계면을 확 잡아줬네.
네, 네, 맞아요. 저 pearl grass를 약간 가둬놓는 느낌으로 해놨어요.
오, 물고기들도 또 달라. 약간 이것저것 다 먹어봐야 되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니, 저도 좀 그렇거든요.
욕심이 많아가지고.
아, 어! <laughs> 구피가 지금 약간 다른데?
<laughs> 네. 에이치비 Red Rose Short Body Glass Belly입니다.
아, 나 그냥 에이치비 로즈인 줄 알았는데, 아, 그렇네.
네, 배가 투명해요.
배가 투명하고 몸이 짤따랑 하면은 이 short body고.
빨간 색깔은 Amber Tetra고요.
네. Amber tetra.
네, 모여있는 아이들은 이제 Green Neon Tetra.
아, 아, 이건 그린이구나.
네.
여기도 지금 보니까 또 수초는 초록 색깔만.
네.
야, 약간 그런 게 있나 봐요. 초록 색깔 베이스에다가 색깔 있는 수초를 안 쓰시면은 물고기에서 색깔을 좀 가져가는?
네, 물고기로 포인트를 준 거죠. 너무 심심하지 않게.
오. 여기는 이제 전경수초 위주로 하고 돌이 크네요. 어, 저 돌 뭐예요?
오석인데 저렇게 큰 오석을 찾기가 힘들어요.
오석?
제가 또 자주 가는 수족관, 거기서 이제 사장님께서 어렵게 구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돌 세 개만 들어가거나 그렇게 하는 게 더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 느낌을 살리기가 어려워서.
어, 사실 이거는 제가 꾸민 건 아니고요. 그 오석을 구해주신 사장님께서 직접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아,
꿈꾸는 호수입니다.
아, 꿈꾸는 호수. 잠깐만, 이거 내가 아는 수족관들이 많이 나오네. 아, 여기 집이 근처신가요?
네. 네, 엄청 가까워요.
여기 물고기도 뭔가 익숙해.
알비노 블루 토파즈 윙이어입니다.
이게 진짜 수족관에 왕창 있는 것도 이쁜데 이렇게 뭔가 레이아웃이랑 같이 겸해놨을 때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가족분들이 좀 약간 이해를 해주시나 봐요.
네, 제 유일한 취미다 보니까 이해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거실에만 이렇게 어항 다섯 개를 내놓기가 쉽지 않거든요. 제가 저 어렸을 때는 이제 물고기랑 같이 나가라.
네. <laughs>
식탁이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지 않게 또 해놓으신 것 같아요. 큰 유목과 나나.
네.
치어는 알비노 플레드의 치어인가요?
네, 맞습니다. 알테미아나 brine shrimp 먹을 크기가 지나서 그냥 좀 이렇게 사료 먹게끔 풀어놨습니다.
네. 네. 어, 성어가 한 마리 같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뭐예요?
원래 이 친구가 자기 짝이 있었는데 짝이 <laughs> 전푸사를 하는 바람에 네, 물을 제가 너무 많이 채워서.
네. 아, 이 슬픈. 아, 아, 이게 항상 양날의 검이야.
맞아요.
물이 많이 채워져 있는 게 이쁘긴 해요.
맞습니다.
네.
이 친구는 또 albino plaid wing ear예요. Red ear라고 하죠.
옆에 지느러미가 빨갛다는 건가요?
네, 가슴 지느러미가 빨간 발색이 올라와서 날갯짓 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아, 이거 좀 가격을 줬을 것 같은데 얼마 주신 거예요?
이제 이 친구의 짝이 또 리본의 wing ear였기 때문에 땅에 십오만 원, 생각보다는 저렴했어요.
예? 이건 뭐예요?
오시기 전에는 부화통에 들어있던 아이들인데 어항 좀 시원하게 보여드리려고 임시로 옮겨놨습니다.
네. 네. 아, 되게 고생 중이네요.
지금 애들이 좀 추울 거예요.
아, 지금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잠깐 촬영을 위해서 자리를 비워주고 있습니다. 오, 밥 넣고 싸우고 아주 난리 났다. 자, 방이, 야, 아니, 이건 왜 켜놨어요, 또?
이 물고기 포스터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아, 근데 저 방 분위기가 되게 편안하네요. 잠깐만, 진짜 종류가 다 다르네? 책상에 뭐 컴퓨터가 없어요?
네, 제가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컴퓨터가 있을 이유가 없어서 <laughs>
아, 어, 대신 컴퓨터의 위치에 이렇게 어항이.
네, 어항을 뒀죠.
어, 잠깐만, 요건 또 특이하다.
베트남 성형 유목인데요. 거기다가 이제 부세를 활착시켜가지고
네. 약간 무슨 정글이나 나올 법한 그런 스타일이
약간 언덕 위의 나무? 이런 <laughs> 느낌을 내보고 싶어서.
부세예요, 이게?
네네, 초록 색깔 종류의 구-, 부세고요.
요, 요것도 부세예요?
네네, 양쪽 다 부세예요. Wavy gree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 위에 있는 거는
저 친구도 wavy green인데, 네, 얘네는 좀 축양이 오래된 애들이고요.
약간 느낌이 다르네요. 축양이 오래되면 이파리가 이렇게 쫙 펴지는데 지금 요거는 아직까지는 새순들.
네.
이런 유목을 어디서 구하셨어요? 성형을 한 건 아니에요? 직접?
제가 한 건 아니고요.
네.
꿈꾸는 수족관 사장님께서 예쁜 유목만 골라오셔가지고 제가 재빠르게 가져왔죠.
오. 침대에서 이렇게? <laughs> 평소에는 불 끄고도 주무시기도 하겠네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어, 잠들고.
네, 맞죠. 네. 종종 어항불을 켜놓고 자기도 합니다. <laughs>
크, 끝내준다. 이야. 와, 아니 근데 여기는 지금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요?
왜 좋은지 아시나요?
왜죠?
제가 잘 키워서가 아니라 잘 키워진 걸 받아온 거예요. <laughs>
잘 키워진 거요? 설마 제가 한두 번 본 수초가 아니다 보니까 설마 주인장님 수초인가요? <laughs> 그래?
플랜츠 마스터에서 온 수초들입니다.
아니 언제?
최근에 세팅했는데 제가 직접 의정부에 다녀와서 주인장님이랑 소통도 하고,
아, 직접 가셨어요? 좀 멀잖아요.
네, 멀긴 한데 수초가 이제 굽어서 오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직접 가서 가져오는 편입니다.
처음 가신 거예요?
아니요, 한 여섯 번 간 것 같은데요.
아, 아 그래요? 아, 단골이시군요.
네.
좀 새롭다. 아니 제가 받아서 심은 적은 있었는데 아예 이렇게 세팅해 놓으신 걸 보는 건 또 새롭네요. 주인장님 수초가 오면 그렇습니다. 와, 내가 다른 거는 몰라도 이 먼치킨이랑 요거 킹크림슨 보고 알았어.
네. 음.
뭔가 내가 많이 봤던 수초의 향기가 나. 그래, 이거야. 와, 심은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일주일. 와, 근데 진짜 다르다. 솔직히 아까 입구에 있는 수초 너무 이뻤었거든요. 너무 이쁘고 상태 좋다 했었는데 와, 주인장님 수초는 씨, 급이 다르네.
네.
와,
네, 그래서 제가 애용하죠.
여기 골든. 와, 골든도 지금 촉이 좀 짧은데 이게 아마 주인장님이 이렇게 오더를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최대한 안으로 넣어서 심어달라고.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 조명이 지금 제일 비싼 거를 넣으셨네요.
메탈라이트 리얼입니다.
여기, 여기가.
사실 더 비싼 걸 쓰려면 펜던트까지 갈 수 있는데, 네, 이게 어항이 자반이다 보니까
네. 아, 페트. 아하. 이게 뭐였죠? 이름이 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진짜 이쁘다.
루드위지아 오발리스입니다.
기니아도 있고, 루디지아, 기니아.
네, 로탈라 선셋.
저 오른쪽이 선셋 아닌가요? 이게 선셋이고.
아,
아, 제가 주인장님 건 잘 알아요.
네.
<laughs> 드워프 레드 바코바.
드워프 레드 바코바입니다.
맞아.
네.
그리고 요 끝에 있는 게, 와, 꽃이네, 꽃. 이거는
네, 로탈라 카라디입니다.
가라디. 하나하나를 안 짚을 수가 없네, 이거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수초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아, 지금 일주일 됐으니까 또 하나의 기대되는 부분들은 이 위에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데 가득 차면 진짜 너무 이쁠 것 같네요. 여기는 또 무슨 약간 저거 아세요? 칼로 이렇게 찌르면은 이렇게 위에서 통나무 이렇게 <laughs> 그 해적 이렇게 날아가는 게임 있거든요.
아, <laughs>
이렇게 약간 그런 통나무가 들어있네요.
네네.
오, 요런 것도 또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네, 그루터기 유목이라고 합니다.
그루터기 뭐? 어, 나 처음 들어봐. 아, 분명히 수족관에 많이 있었을 거야. 근데 내가 이걸 가져갈 생각을 안 하니까 안 보고 넘어간 거지.
생각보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이거 수초도 나는가요?
바텔이 나왔는데 크게 자란 걸로 제가 일부러 골라왔어요.
또 rummy nose tetra가 또 이렇게 있고, 주황 색깔 platy가 또 있네. 이 요렇게 다양한 수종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아까 아, 아쿠아리스모 여기 박혀있네.
네, red orange molly입니다. 네, 여기는 제가 일부러 좀 붙여달라고 부탁을 드려서 <laughs> 네, 아쿠아리스모를 제가 워낙 좋아해서.
음. 아, 그래요? 어, 하, 이렇게 딱 깔끔하게 또 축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 <laughs> 아, 네, 피아노를 좀 쳤었습니다.
피아노를 지금도 치세요?
취미로 종종 치죠.
쳐주시면 안 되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좀 잘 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네?
<laughs> 와, 잘 친다.
너무 녹슬어서 더 잘 쳤었어요.
아니, 이게 아니, 원래 그러면은 피아노를 치는 게 그거였어요?
네, 원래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피아노 전공을 해서 음대를 가는 게 목표였는데, 네, 그냥 갑자기 접고 일반고를 가게 됐죠.
그럼 몇 년을 친 거예요?
지금까지요?
전공을 할 때까지.
일곱 살 때부터 했으니까 한 팔 년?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두 살입니다.
스물두 살이요?
네, 공사 년생.
아, 내 또래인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와, 역시 워터월드 구독자 클래스.
아, 아닙니다. 오호, 월평, 월평.
<laughs> 예전에는 breeder 하셨다는데 얼마나 하신 거예요?
한 번에 스무 종류를 기른 적까지 있어요.
생각보다 진심으로.
피를 사랑했었어요.
설마 이 피아노 <laughs> 자리가?
네, <laughs> 피아노가 그때는 없었습니다.
아, 아, 이거 최근에 구매를 하신 거군요.
피를 위해서 피아노를 없앴다가 다시 구매를 했죠.
근데 이렇게 지금 수초를 즐기고 계신데, 제가 이제 항상 이 구독자분들 만나면 뭔가 좀 좋은 아이템들이 있다 이런 부분들도 좀 듣게 되는데, 혹시 뭐 좀 추천할 게 있을까요? 아, 바이오 이끼를 제거해 주는 건가요?
엑시트 그린. 어, 이끼를 제거한다기보다는 이끼 제거하는데 도움을 주는 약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끼가 좀 억세요. 생물들이 먹기 힘든데 이끼를 좀 연하게 흐물흐물하게 해줘가지고 새우나 이제 알지이터, 오토싱 이런 아이들이 먹기 쉽게 좀 해주는 역할이고요. 이거는 에하임에서 나온 scraper인데요. 날이 네, 아 이게 칼날이 좀 날카로워서 이게 탄성이 있어요.
무슨 케이스가 있어요? 오.
뻣뻣하지 않거든요. 이게 이렇게 힘을 주면은 어항이 밀착이 돼요. 네,
어, 약간 휘면서 이렇게 되는구나.
네, 탄성이 있어서 밀착이 되다 보니까 적은 힘으로도 조금 더 수월하게 이끼를 밀 수 있는?
오. 뜰채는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종류별로 <laughs> 뜰채를 갖다 놨는데, 이거는 깊은 어항에서 쓸 때, 그리고 구피 선별할 때 쓰는 뜰채인데, 네, 이제 작은 뜰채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laughs> 네. 크기별로 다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아, 아 이게 진짜 좋아요.
<laughs> 네.
이게 동그래가지고 좋은 게, 이 구피 같은 거 뜰 때 망이 촘촘해서 생물한테 그 손상을 안 주거든요.
네. 됐어? 네. 깊고 거칠면은 이 뒤쪽으로 좀 이렇게 못 나오는 경우 있는데 요, 여기는 우연히 이거 만져봤는데 왜 이렇게 부드럽냐 이거?
맞아요.
실크 같네요.
이 친구도 조금 비싼 뜰채였던 걸로 <laughs> 기억을 하는데, 이거 네, 인터넷에서도 사고요.
이게 이런 아이템은 어디서 <laughs> 하시는 거예요? 네.
오프라인에서 이제 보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바로.
아, 아, 요런 모양이 있었는데
수제 뜰채인데 새우 잡기에도 너무 좋고요. 이게 물속에서도 이게 모양이 유지가 돼가지고 이 구피 같은 거 뜰 때도 너무 좋고 새우 잡을 때도 너무 좋고.
온도계?
네, 탐침 온도계예요.
약간 무슨 요리할 때 쓰는 것 같은.
고기에다 쿡 찔러가지고.
진짜 그거예요?
네, 그 용도의 제품이에요. 저희가 전자식 온도계도 많이 쓰고 그 막대 온도계 있잖아요, 유리로 된 거.
네. 네.
그것도 많이 쓰는데 그것들보다는 이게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 싶어서 샀는데, 네, 넣자마자 바로 반응이 와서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아, 넣자마자 바로 반응이 오네. 이거는 가격이 혹시?
이거 쿠팡에서 한 오천 원 했던 것 같은데요. 소다스트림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어, bom배가 되게 예쁘게 슬림하게 잘 나와서 인테리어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봄베는 똑같은 걸로 호환이 되는 거예요? 전용 봄베가 있어요?
아, 이게 그 여기 부분은 그 파란 bom배랑 맞는 부분이고요.
네. 네.
이 소다스트림 bom배를 그 파란 bom배랑 맞게끔 이어주는 이 어댑터가 필요해요.
아, 그러면은 기존의 레귤레이터를 사용하면서도 요거는 쓸 수 있어요?
네.
저도?
네, 어댑터 구매하시면은 소다스트림 bom배도 쓰실 수 있어요.
아, 어댑터만? 음. 요거는 돈이 얼마나 들어요?
이거 맨 처음에 구매하실 때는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레귤레이터가 보통 한 십만 원 선 정도 하니까 그럼 십삼만 원 정도네요. 이, 요렇게 세트가.
네, 그쵸. 어댑터도 포함되면은 아마 십오만 원 정도?
네. 조금 더 들어. 십오만 원 정도. 요거는 그냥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인터넷으로 충전도 가능하고요. 네, 배송으로 오면 그 온 박스에다가 빈 통을 담아서 다시 반송할 수 있는.
아, 아, 요즘 그런 시스템이구나.
네네.
어항이 여덟 개나 있는데 환수도 쉽지 않겠어요?
네.
어떻게 하세요 혹시?
다 연결을 해가지고 물이 한꺼번에 들어가게끔 해놨었는데, 네,
아, 요렇게 수이사쿠에다가 호스를 이렇게 연결해서, 이거는 수족관에서 산 거예요?
이렇게 연결한 거죠. 인터넷에서도 팔고요. 수족관에서도 같은 규격 호스 많이 팔 거예요.
오. 그럼 화장실까지 쭉 가는 거네요?
네네, 화장실까지 바로 빼서 이제 물을 나를 필요가 없는 거죠. 화장실에 필터를 네 종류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정수기 물이랑 똑같은 물을 이제 어항으로 공급하게 되는데,
어, 꽂는 데가 되게 간단하네요. 필터가.
화장실에 있는데 필터가 이렇게 있는데 필터를 그 이제 수전 밑에다 연결을 해가지고,
네. 아, 아예 그냥 앵글 밸브를 바꾸셨네요. 저렇게.
네, 맞아요. 이런 걸 사가지고 달아서 정수기로.
직접 하셨어요, 저거는?
네, 재료만 사서 제가 직접 했습니다.
오. <laughs> 그래요? 사료 같은 건 혹시 뭐 어떤 거 먹이세요?
주로 히카리랑 테트라에서 나온 사료를 먹이고 있는데요.
네.
저쪽에 보시면은 안시가 살고 있어서 미니 알지와퍼 코리도라스 먹이로 싱킹 와퍼.
보통은 그냥 같은 거 먹이지 않나요? 아예 코리랑 안시랑 따로 먹이네요.
근데 안시는 이제 pleco 종류 중에서도 이제 식물성 먹이를 선호하는 종이다 보니까 같이 먹긴 하더라고요.
네. 그럼 서로 안 먹어요, 서로 밥은?
네.
<laughs>
근데 구피나 테트라 같은 애들한테 히카리 팬시 이만한 사료가 없는 것 같아요. 기호성도 좋고 빠르게 가라앉는 사료가 아니다 보니까 수질 관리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테트라비트에서 미니 버전이 나왔거든요.
아, 맞아요.
입자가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이렇게 구독자 촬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아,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이제 물생활 하시다 보면은 이제 물태기라고 하죠. 이제 물생활이 침체되고 좀 재미없는 시기가 오고 그러는데, 그럴 때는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냥 아싸리 저질러 보시는 게 물태기 극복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물생활 되십시오.
구독자 물생활 탐방기에 또 다른 주인공을 찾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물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